자, 삼각비라고 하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직각삼각형의 이야기야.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에 보면 뭐 빗변, 뭐 밑변, 높이 이런 표현 쓰는데 어, 쓰는 건 좋아요. 쓰는 건 좋은데 정확한 기준을 알고 쓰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럼 예를 들면 뭐 사인 값이라고 하는 건 뭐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되는데 빗변분의 높이가 틀린 게 아니야. 맞아. 맞는데 뭐냐, 어느 각을 기준으로 하냐 이거지. 어느 각. 자, 요 각을 세타라 그러면 이 각을 기준으로 했을 때 빗변분의 높이가 성립하게 되는 거고, 얘를 물어보잖아. 그럼 반대야. 여러분이 생각한 거야. 이걸 밑변으로 봐야 되고 이걸 높이로 봐야 돼. 이거를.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고 보자 이런 얘기죠. 뭐 코사인 모르진 않을 거죠. 빗변분의 밑변 맞아. 어, 맞는데 세타가 여기하고 여기 여기 여기. 그럼 얘가 만들어지게 된 경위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뭐 탄젠트는 밑변분 높이니까 어, 그거는 이제 알아서들 하시고 외우는 거는 어? 이제 실제 사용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사용하는 걸. 그러면 얘는 원래 A, B, C 원래는 이렇게 어떻게 돼? 이 다시 이까지만 해도 A, B, C 이렇게 놨잖아. 근데 근데 이게 특이하게 보면 각을 또 여기다 놔. A, B, C 이렇게 한다고. 이유는 뭐가 되냐면 처음에 온갖 거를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삼각비라는 걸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사분원이 나오는데 사분원이 나오게 되는 경위에 대해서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를 원점이라고 보면 여기를 원점이라고 보면 여기를 P점이라고 봤을 때 얘는 임의의 점 P야, P. 그러면 각이라고 하는 거는 반직선하고 반직선이 만나는 요, 요 도형 그 자체를 각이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반직선 두 개가 필요하겠죠. 근데 이것도 만약에 각도를 재는 거를 어떤 사람은 뭐 반직선을 이렇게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그리고 뭐 지 맘대로 그릴 수가 없잖아, 그지? 그래서 요거를 항상 일정하게 측정하자. 그래서 약속을 정한 거야. 약속을 정할 때 뭐냐면 기준점을 X축 양의 방향을 기준점으로 잡았어요. X축 양의 원점부터 X축 양의 방향을 기준점으로 잡은 거야. 이거를 기준점이라고 해서 뭐냐면 시초선 이렇게 불러요. 시초선. 시초선. 교과서에 없는데요. 그러지 말고 고등학교 때 하니까 그냥, 그냥 쓰세요. 시초선, 시초선. 이런 용어는 좀 부활시킬 필요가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 그 다음에 여러분 각도를 재고 싶을 때 보면 각도라고 하는 거는 뭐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이런 것만 각도라고 그러는 게 아니고 삼백육십 도가 다 각도잖아. 삼백육십 도가 이게 다 모든 각을 다 설명해야 되잖아. 그럼 봐봐요. 여기가 지금 세타라 그러면 둔각일 때는 어떻게 할까? 둔각일 때. 이거를 이제 시초선을 보는 거야. 그럼 동경을 이렇게 잡으면 돼. 그럼 이만큼이 둔각이 되는 거야. 이게. 이게 뭐 백삼십일 도가 된다 그러면 백삼십일 도 이렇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보면은 이게 뭐 한 삼백 도쯤 된다 그러면 삼백 도면 한 바퀴 삥 돌려서 이만큼이 뭐 삼백 도 이렇게. 모든 각을 다 표현하고 싶은 거야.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만 표시, 표시하는 게 아니라 모든 각도로 원래는 다 표시하고 싶은 거라고. 그럼 예를 들어서 봐봐. 삼백육십이 도를 표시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 한 바퀴를 돌아서 이 도만큼 이렇게 되겠죠. 한 바퀴를 돌아서. 한 바퀴를 돌아서 이 도만큼 더 추가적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이걸 뭐 유식한 말로 일반각이라는데 그냥 듣기만 해. 아, 그럴 것 같으면 천도도 만도도 이만도도 삼만도도 다 구해야 될 거 아니야. 다 똑같이. 영 도부터 삼십 도까지만 구하는 게 아니고 영 도부터 사십오 도까지만 구하는 것도 아니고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만 구하는 게 아니라 모든 각을 다 표시할 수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를 뺑글뺑글 돌려서 표시하는 거니까 이 뺑글뺑글 돌아가는 얘를 뭐라 하면 움직이는 막대기라고 해서 이걸 동경이라고 그래. 동경. 그럼 다 왔어. 보기만 해. 그럼 여기가 시작하는 점이니까 이걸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걸 영 도라 한다. 영 도. 영 도. 영 도는 한 바퀴를 다 돌아서 삼백육십 도가 되기도 하죠. 삼백육십 도가 되기도 하고. 좀 이따가. 그 다음에 여기 왼쪽 방향이 정방향이야. 시계 방향을 제외하고 수학에서는 다 반시계 방향이 정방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것도 일, 이, 삼, 사 이렇게 부르자. 일, 사 분면, 이, 사 분면, 삼, 사 분면, 사, 사 분면. 오, 사 분면 없어. 다시 일, 사 분면이야. 이렇게 빙글빙글 돌린다. 빙글빙글 돌린다. 왼쪽 방향을 빙글빙글 돌리시는 거야. 여러분이 원하는 각도를 찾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여기는 얼마냐? 그러면 구십 도만큼 움직였으니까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반대편으로 보게 되면 정반대 백팔십 도 이렇게 된 거고, 여기는 이백칠십 도. 다시 삼백육십 도가 될 때마다 어떻게 돼? 원상복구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원상복구. 위치가 원상복구야. 여기까지 뭐 이해하시는데 지장이 없을 거고, 중학교 때는 다행스럽게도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가 시험 범위예요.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가 시험 범위니까, 아, 그래서 사분원이 등장을 하는 거야. 사분원이. 여기까지가 시험 범위니까. 예. 그럼 삼각비 대소관계인데, 대소관계. 대소관계를 판단할 때 일단은 여기가 제일 사분면의 좌표로서의 의미를 지닌 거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 사인하고 코사인 값이 양수가 나오죠. 사인하고 코사인이 양수가 나니까 탄젠트도 양수야. 하여튼 다 양수야. 아름답죠? 그 음수가 나올 수도 있나요? 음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건 진짜로 고등과정이야. 어. 그러니까 삼각함수 하기 전에 삼각비 공부하는데 그때 호도법 하면서 다시 공부하기, 공부하기로 하시고, 일단은 사분원 이렇게 되는 사분원. 사분원의 의미 자체가 영 도에서 구십 도다. 이런 거야. 영 도에서 구십 도. 그 다음에 삼백육십 도는 필요가 없어져. 여기야. 필요가 없어지죠. 영 도에서 구십 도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구십 도까지. 그럼 이 각을 세타라 그러면 이 각을 P라고 했을 때 P점의 좌표를 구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했니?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잖아. 그럼 수선의 발을 내리면서 자연스럽게 뭐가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지? 직각삼각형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래서 삼각비라고 하는 건 원래는 좌표를 나타내요. 좌표. 좌표를 나타내려고 하는 건데 좌표를 뭐는가? 각으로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각으로 나타낸다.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 일이야. 이 반지름이 여기 지금 일이지. 그럼 빗변이 일이야. 빗변. 빗변이 일이 된 거니까 이 P점이라고 하는 것도 좌표로서의 의미를 지닌 거니까 X좌표와 Y좌표가 존재하게 될 거 아니겠니? 그지? X좌표와 Y좌표가 존재하게 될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야? 영에서부터 X만큼이니까 X좌표의 길이가 되는 거. 요거는 뭐가 된가? 영에서부터 P점까지의 거리니까 Y값이 되겠죠. Y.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Y 이렇게 된다고.
그럼 삼각비의 정의에 의해서 되면 일단 코사인부터 보면 코사인이라는 거는 이 세타를 끼고 도는 거야. 끼고 도는 거니까 얘가 일분의 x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빗변이 왜 일로 잡았냐? 일로 잡은 이유가 있어. 이게 단위로서의 의미인가? 유니트. 한 단위. 이게 만약에 빗변이 삼이야. 그러면 요 길이는 어떻게 돼? 세 배로 늘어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삼만 붙이면 되는 거야. 삼만. 이게 사야. 그럼 사만 붙이면 돼. 오야. 그럼 오만 붙이면 돼. 이렇게. 이게 A배야. 그럼 A배만큼 붙이면 된다. 그래서 요거 단위로 나타내기 위해서 어, 단위원, 단위원, 이거 단위원이라 근데 반지름이 지금 얼마인 거? 일인 거로 보는 거야. 일인 거. 뭐 여기까지 어렵, 어렵지 않으실 거고. 뒤에 보면 이 얘기 나오잖아, 그지? 사인 값이 여기에 일일 때 이만큼이 사인이야. 그럼 만약에 이게 A가 되면 어떻게 돼? A배가 되면 A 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그럼 요건 이제 뭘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야? 여러분이 다 한 번쯤 다 공부하셨을 거니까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 있죠. 코사인, 어? 예쁘게 써야지. 코사인 세타 이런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의 길이의 비가 길이, 길이지. 길이 그 자체가 어, 코사인 세타로서의 의미를 지닌다. 그럼 이거는 x 대신에 뭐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코사인 세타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코사인 세타. 동경도 지우자, 이것도. 십조선 다 지우자. 자, x좌표가 어떻게인가? 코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코사인 세타. 근데 마찬가지, 얘도. 여기가 지금 뭐가 된 거면 요거는 각을 지금 피해서 가는 거니까, 각을 피해서 가는 거니까 이 사인 세타라고 하는 게 뭘 냐면 일분의 y가 되겠죠. Y 대신에 여기 뭘 쓸 수 있는가? Y 대신 이변의 길이 자체가 사인 세타로서의 의미를 지니게 되는 거니까 y좌표도 뭘로 표시할 수 있는가? 사인 세타로 표시할 수 있는가? 사인 세타. 그럼 이게 일이 아니면 여기다 어, 예를 들어 이게 삼이야. 삼이면 여기도 삼, 여기도 삼 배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가 사라 그러면 여기도 사 배, 여기도 사 배. 여기가 칠이라 그러면 여기도 칠 배, 여기도 칠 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되시겠죠? 그럼 탄젠트는 어떤 의미를 지니는 거냐면 어, 기울기로서의 의미를 지녀요. 각을 끌고 들어가는 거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된 거야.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그러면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을 뜻하는 거니까 탄젠트 세타, 세타 자체가 뭐는가? 기울기로서의 의미를 지니게 되겠죠. 자, 요 얘기는 좀 약간 별도 문제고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제 대소관계 비교야. 대소관계. 그럼 대소관계를 나타낼 때 보면은 요 삼각형이 지금 직각삼각형이잖아. 요 직각삼각형이 봐봐. 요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이 밑변하고 높이가 같아질 때가 있어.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지. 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기준이 뭐가 되는가? 이게 사십오 도가 되는가? 사십오 도. 여기가 지금 현재 사십오 도가 되는가? 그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서 얘가 뭐가 되는가? 밑변하고 높이가 같아지겠죠. 밑변하고 밑변의 길이하고 높이가 같아지게 된다고.
여기까지 됐지, 그지? 그럼 봐봐. 사인이라는 거는 높이로서의 의미를 지니게 된 거니까 이게 지금 각이 지금 작아질수록 어떻게 돼? 높이가 작아지겠죠? 높이가 작아진다고. 각이 커질수록 어떻게 되는가? 각이 커질수록 높이가 길어지게 된다고. 높이가 길어지게 된다. 그럼 봐봐. 각이 이렇게 커져. 각이 이렇게 커지면 사분원에서 자, 여기가 지금 현재 사십오 도야. 사십오 도를 넘어선다고, 각이. 그러니까 사십오 도를 넘어서게 되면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그럼 사십오 도를 넘어설 때는 높이가 어떻게 돼? 밑변보단 길어지게 된다고. 높이가 밑변보다 길어지게 된다. 아, 그래서 요걸 보고 외워서 하는 게 아니야. 이걸 보고 사인 세타가 커지게 된다고. 코사인 세타보다. 왜냐면 밑변보다 길어지니까. 요때 세타는 뭐가 되는가? 사십오 도를 넘어서야 돼. 사십오 도. 근데 우리 시험 범위가 어디까지야? 구십 도까지잖아. 구십 도까지. 구십 도 이렇게. 구십 도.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등호는 여기는 성립해도 되죠. 사인 구십 도가 뭐가 되는 거니까? 일이 되는 거고, 코사인 구십 도는 빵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이게 세타가 사십오보다 작단 말이지. 그럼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 밑변은 뭐야? 밑변은 코사인 값이야. 코사인 값. 코사인 값. 높이는 뭐가 되는 거고? 높이는 여기는 사인 값이야. 사인 값. 그럼 당연히 어때? 밑변이 높이보단 길어지게 된다는 거야. 그럼 코사인 세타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사인 세타보다 커지게 된다고. 이때 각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영 도에서 세타가 사십오 도까지야. 왜냐면 사십오 도가 되면 다 같아진다 했잖아. 사십오 도가 되면 같아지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당연히 영 도 포함해도 되죠. 사인 영 도는 빵이고 코사인 영 도는 구십 도가 되는, 구십이 일이 되는 거네. 일. 밑변이 최고로 길었을 때 일까지 되는 거니까 일. 요때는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럼 탄젠트는요? 탄젠트는 더 쉬워. 탄젠트. 탄젠트 값이라는 거는 요게 지금 현재 일 대 일이야. 일 대 일. 그럼 사십오 도라고 생각해요. 사십오 도. 그럼 사십오 도일 때는 여기가 일 대 일이라고. 일 대 일. 여기가. 여기가, 여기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야. 그럼 탄젠트 값이 얼마가 되는가? 사십오 도일 때. 사십오 도일 때 일이 되는 거야. 탄젠트 사십오 도가. 그럼 일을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돼요. 일을 기준으로. 그럼 탄젠트를 작도할 때는 보면 얘를 일분의 일로 맞추죠. 얘를 일분의 일로. 일분의 일로 맞춰서 이게 접하는 점을 그린다고. 그럼 여기가 일이야. 이만큼이. 반지름이니까 일이야. 그럼 얘는 탄젠트 세타라고 하면 어떻게 돼? 삼각비 값은 일정하니까 요걸 가지고 탄젠트 값을 구하나 요걸 가지고 탄젠트 값을 구하나 똑같죠?
그럼 얘가 일분의 탄젠트가 된 거니까 이변의 길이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이변의 길이. 색깔이, 어. 이변의 길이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야. 탄젠트 세타. 여기까지 돼 있죠, 그죠? 그럼 사십오 도일 때 무슨 일이 벌어지면 여기가 지금 정사각형이 되는 거잖아, 그지? 접하는 점 딱 이을 때. 그럼 사십오 도가 될 때는 여기가 지금 현재 사십오 도잖아, 사십오 도. 그럼 결국 여기에 일이야. 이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된다고, 일. 그럼 사십오 도보다 안 될 때, 사십오 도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해? 탄젠트가 일보다 작겠지? 탄젠트가 일보다 작아. 탄젠트가. 근데 사십오 도보다 크단 말이야. 사십오 도보다 크다 보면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을 넘어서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가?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니까 일을 넘어서게 되면 어떠한 각보다도 어떻게? 어떠한 삼각비 값보다도 커지게 된다는 거야. 그럼 일을 기준으로 보면은 얘가 사십오 도보다 작을 때 얘네들이랑 얘네들이랑 비교할 가치가 생기는 거고, 그때 비교할 가치가 생기는 거고, 기본적으로 사십오 도가 넘어가면 그냥 어떠한 사인과 어떠한 코사인 값보다도 무조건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탄젠트 구십 도는 무한이야, 무한. 구할 수가 없어. 무한인 게 뭐냐면 이게 구십 도가 되면 여기랑 여기에, 여기지. 여기랑 여기가 평행하잖아. 여기도 접하니까 여기 구십 도가 되는 거고, 여기도 구십 도가 되니까 평행이지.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탄젠트는 무한이 무한. 구할 수가 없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소관계를 비교할 때 기본적으로 사분원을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음.